아니, 저희 엄마가 핸드폰에서 뭐 잘 안된다고 해가지고 정말 오랜만에 엄마의 핸드폰을 보게 됐는데 뭐가 그렇게 많이 깔려있는지, 이거 왜 깔았어? 라고 물어봤더니 나도 몰라 왜 깔렸는지 라고 대답하시는 그런 어플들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이 어플들이 많이 깔려있으면요, 여러분 핸드폰이 느려지는 것도 느려지는 거고, 정체불명의 어플들은 사실은 핸드폰 보안, 개인정보에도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어플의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내가 원하는 걸 바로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그러면 농협 어플을 실행시켜봐 라고 했더니 그 은행 어플을 한참을 찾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어, 간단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불편하게 사용하고 계시다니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내 핸드폰에 이제 저장되어 있는 어플들을 싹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처음에는 조금 복잡하다고 느끼실 수는 있어요. 근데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플을 그렇게 막 많이 깔아두고 우리 핸드폰을 그렇게 불편하게 사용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핸드폰에 보시면 이렇게 어플이 되게 많이 깔려 있어요. 그러면요, 간단하게 이 어플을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 어플을 손가락으로 꾹 누르고 일 초만 있어 보세요. 그러면 바로 설치 삭제라는 게 뜹니다. 여기서 설치 삭제를 누르시면 이 어플을 정말로 설치 삭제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가 뜨고 확인만 누르면 짜잔! 그 어플이 바로 삭제가 됩니다. 근데 핸드폰에서 없어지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필요 없는 어플들을 간단하게 삭제하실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하면요, 하나하나 하나 언제 다 그걸 삭제하고 있겠어요. 번거롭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은요, 안 쓰는 어플들, 최근에 잘 안 썼던 어플들을 한 번에 삭제하는 기능입니다. 자, 먼저 핸드폰 화면에 손가락을 대고 아래쪽으로 쓱 내려주세요. 맨 위쪽 검색창에 내 파일이라고 써주시고 내 파일 앱을 손가락으로 터치해줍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저장 공간 관리라고 떠요. 여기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내가 내 핸드폰에 저장 공간을 얼마나 사용하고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십구 퍼센트를 사용을 하고 있네요. 이어서 아래쪽에 보시면 사용하지 않는 앱이라고 있는데 그걸 손가락으로 터치해주세요. 이게 여기서 뜨는 이 앱들은 뭐냐면 제가 이 핸드폰에서 삼십 일 동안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다라는 어플만 핸드폰에서 자동으로 분류를 해준 겁니다. 물론 이 중에서는 내가 삼십 일 동안은 사용 안 했지만 삭제할 생각은 없어 하는 그런 어플들도 있겠죠. 그럼 걔네는 그냥 두시고요. 아, 내가 삼십 일 동안 한 번도 안 썼고 나는 이 어플이 필요 없어, 혹은 난 이 어플이 뭔지 모르겠어 하는 것들은 그냥 삭제를 해주실 건데요. 여기 보시면 왼쪽에 동그라미 모양이 있어요. 그 동그라미 모양에 터치를 해주시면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 없는 어플들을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눌러서 선택을 해주시고, 저는 총 세 개를 이렇게 터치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 아래쪽에 용량이 나오죠? 이 용량이 뭐냐? 이 어플들이 지금 내 핸드폰에서 차지하고 있는 공간들을 말합니다. 그 바꿔서 얘기를 하면 나 이거 삼십 일 동안 한 번도 쓴 적도 없고 이 어플 필요 없는데 내 핸드폰을 굉장히 무겁게 만드는 원인이었던 거죠. 아래쪽에 삭제를 눌러주시고, 그러면 정말로 앱을 삭제할까요? 라고 나오거든요. 여기서 삭제 눌러주세요. 자, 실제로 위쪽에 보시면 용량이 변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자, 이제는 내 어플들을 한눈에 잘 살펴볼 수 있도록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정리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얘기가 하나 있는데, 우리가 핸드폰을 켜자마자 보이는 그 화면은요, 홈화면이라고 부릅니다. 홈화면은 보통 뭐냐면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어플들만 따로 보관을 하는 곳이에요. 어? 나는 그런 거 따로 설정한 적 없는데? 근데 어플이 막 있네? 하실 수가 있어요. 그거는 나도 모르게 눌러서 홈화면으로 어떤 어플이 왔거나, 혹은 핸드폰을 처음 우리가 샀을 때 이제 그게 설정이 되어 있으실 수가 있는데, 이 홈 화면에는요, 내가 설정한 것만 뜨기 때문에 이 핸드폰에 있는 모든 어플이 뜨진 않아요. 가끔 가다가 나는 어플을 다운받았는데 어플이 없어 하시는 분들 있죠? 그게 바로 홈 화면을 보셔서 그래요. 그러면 내가 다운받았던 수많은 어플은 어디에 있느냐? 이 홈 화면에 손가락을 대시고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보시면 어플이 또 많이 뜰 거예요. 거기서 좌우로 돌리면서 뜨는 그 모든 화면들이 내가 지금까지 다운받았던 모든 어플들입니다. 아마 홈 화면에서 보셨던 어플보다 훨씬 많은 수의 어플이 있을 거고, 이렇게 좌우로 쭉 돌려보시면 오른쪽 끝으로 가보면 내가 최근에 다운받은 어플이 거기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무슨 작업을 할 거냐? 이렇게 흩어져 있는 어플들, 그러니까 페이지별로 다 흩어져 있는 어플들을 페이지를 싹 모을 거고, 그 페이지에 모은 다음에 폴더별로 묶어줄 거예요. 어렵지 않으니까 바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오른쪽 상단에 점 세 개 부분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페이지 정리라고 뜨는데 이걸 터치해 줍니다. 자, 순식간에 여러 개였던 페이지가 싹 줄어들면서 어플이 정렬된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저는 두 페이지로 정리가 됐죠. 그러면 위쪽에 적용 눌러주세요. 페이지 수가 확 줄었으니까 이제는 어플들이 그래도 조금은 잘 정리가 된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그렇다 해도 어플의 종류가 많기 때문에 얘네를 카테고리별로 묶어줄 거예요. 폴더를 만드는 건데요. 예를 들어 제가 교통 관련된 어플을 여러 개 사용하고 있다. 지하철, 뭐 네이버 지도, 카카오맵 이런 걸 다 사용하고 있으면 얘네들을 묶어서 폴더로 만들 수 있어요. 자, 이 지하철 어플을 손가락으로 꾹 일 초간 누르고 있으면 움직일 수 있게 바뀌어요. 그럼 이거를 네이버 지도 모양 어플 바로 위에 올려줍니다. 두 개를 합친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그럼 이 두 개가 합쳐지면서 폴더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
보이시나요? 그리고 맨 위쪽에 보면 폴더 이름이라고 뜨죠? 여기에 내가 지정하고 싶은 폴더 이름을 써주시면 돼요. 저는 교통이라고 써볼게요. 그리고 아래쪽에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면 짜잔! 폴더가 새로 만들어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이 두 개의 어플 말고도 이 교통이라는 폴더 위에 또 다른 어플을 넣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 또 다른 어플을 손가락으로 꾹 누르신 다음에 이 폴더로 끌어당겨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다음 페이지에 있다. 그럼 다음 페이지에서 앞 페이지로 어플을 옮긴 다음에 그걸 다시 폴더 위로 올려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폴더를 만들어서 정리를 하시면 어플이 아무리 많아도 폴더를 만들어서 구분해 놨기 때문에 한 페이지로 다 정리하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꼭 써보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합쳐진 폴더는요, 플러스 버튼 옆에 있는 원을 누르게 되면 색깔도 바꿀 수가 있어요. 폴더 색깔이 다르면 내가 폴더 이름을 보지 않아도 색깔만 보고도 폴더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훨씬 편리하겠죠. 그래서 폴더 색깔을 한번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뒤로 가기 버튼 누르시면 보이시나요? 네, 다른 폴더들하고 비교해서 색깔이 들어가니까 훨씬 더 눈에 잘 띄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지금 내가 다운받았던 모든 어플들에 대한 정리가 끝났어요. 마지막으로 평소에 내가 자주 사용하는 어플들만 따로 홈 화면으로 빼실 수가 있는데, 홈 화면은 핸드폰 켜자마자 바로 뜨는 그 화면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홈 화면에서 좌우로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해보시면 이 페이지가 엄청 많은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 페이지는 안타깝게도 한 번에 정리하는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어플을 손가락으로 꾹 누르신 다음에 한 페이지로 옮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빈 페이지를 만드는 거예요. 하나하나 옮겨주시고 빈 페이지 위에 손가락으로 꾹 빈 페이지를 누르시면 그럼 이렇게 페이지 수정을 하는 편집창이 뜨는데 위쪽에 휴지통 모양이 있어요. 거기를 눌러주시면 페이지가 삭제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어있는 페이지들은 하나하나 삭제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가운데 홈 버튼 누르시면 좀 전에 여러 군데 흩어져 있었던 이 어플들이 한 페이지로 옮겨져 있고 빈 페이지들은 삭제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갤럭시 핸드폰 화면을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어플을 우리가 좀 더 다양하게 사용하면 핸드폰을 좀 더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어플이 너무나 많아지면 핸드폰의 용량 사용도 그렇고 좀 찾기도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주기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어플들은 삭제를 하시고, 내가 뭔가 좀 잘 사용하는 것들은 홈 화면으로 빼시고, 또 그리고 평소에 이제 어플 찾기가 좀 번거로웠다 하시는 분들은 폴더별로 구분을 하셔서 좀 더 깔끔하고 내 눈에 잘 띌 수 있도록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능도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여러 번 반복해서 시청하시면서 따라해 보시면 되고요. 이게 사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몇 번 해보면 익숙해지거든요. 그래서 잘 안 되시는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유튜버 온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